큐밍.
이래서 큐밍 큐밍~큐밍~합니다. 적절한 물양 맞추기 항상 어려우신가요? 이젠 생활 밀착형 정량 추출로 내 생활에 딱 맞게 사용해보세요. 마지막까지 이렇게 핏하게! 더슬림 마이핏. 디자인. 뉴트럴 베이지 컬러와 슬림한 사이즈로 공간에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디자인. 냉수, 정수, 온수에 따라 변경되는 출수 라이팅. 정량 추출. 생활을 반영한 빈도 높은 정량 추출 항목으로 더 편리해진 식수 생활을 즐기세요. 위생. 이십사 시간마다 새로운 물을 채워 고인물 없이 항상 신선한 식수 제공. 살균 효과가 있는 유브이 엘이디를 이용하여 세균을 효과적으로 제거. 스마트한 필터 시스템으로 미네랄은 보존하고 유해한 성분은 제거. 자가관리. 이렇게 위생적인 더슬림 마이핏. 누구나 쉽게 자가관리도 가능해요. 약속 잡고 번거로운 방문 없이 가능한 셀프 케어. 사 개월마다 택배로 셀프 키트를 받아볼 수 있어요. 배송받은 키트는 원터치 방식으로 한 번에 교체하고 오토 플러싱으로 필터 세척까지. 오염되기 쉬운 코크도 분리하여 세척 가능하니 혼자서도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 디자인부터 기능, 위생까지 나에게 가장 핏한 정수기. 더슬림 마이핏으로 더 편리한 일상을 보내보세요.